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최대 공약수 들어갈 거예요. 오케이. 자, 공약수, 최대 공약수, 서로소가 뭔지부터 출발해 봅시다. 얘들아, 약수. 약수가 뭐였지? 정확한 정의가 어떤 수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였잖아. 맞니? 어떤 수를 뭐하게 하는 수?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기억나시나요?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어, 육 같은 거 봐봐. 육의 약수라고 하면 처음에 우리 초등학교 때 약수 어떻게 찾았지? 어떤 수로 육을 나누어서 나누어 떨어지게 해야 되잖아. 그지? 그래서 육을 일로 나누면 얼마니? 육이고 나머지 영이면 나누어 떨어지는 거잖아. 또 이로 나눴더니 얼마다? 삼이야. 삼으로 나눴더니 얼마다? 이야. 자기 자신인 육으로 나눴더니 얼마다? 일이야. 이런 식으로 해서 육의 약수를 우리가 일, 이, 삼, 육 이렇게 찾았었지. 맞죠? 그 다음 우리가 좀 더 나아가서 어떻게 했지? 육을 이제 곱으로 봤더니 어? 일하고 몫이 육이면 여기 육이 또 약수로 있었고 이의 몫이 삼이면 삼이 또 여기 약수로 있었잖아. 그래서 아, 일하고 육하고 곱하면 육이잖아. 그지? 또 이하고 삼하고 곱하면 뭐지? 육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곱으로 더 이상은 없잖아. 그지? 얘네들이 육의 약수다. 이렇게 잡았다. 또 육을 자연수로 쪼개면 이, 삼은 육이거든요. 이렇게 해놓고 바로 약수를 찾는 거야. 뭐지? 일은 모든 자연수의 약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있잖아. 이도 약수고 삼도 약수고 이하고 삼을 곱하면 누구지? 육이잖아. 그래서 육, 자기 자신도 약수였지. 맞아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우리 소인수 분해 <laughs> 이용해서 육이 이 곱하기 삼이니까 표로 만들어서 구했지. 여기 이의 약수 적고 여기 삼의 약수 적어가지고 둘이 곱한 값 여기가 약수로 구해졌었죠. 이런 식으로 구해왔었다. 그런데 이런 약수 중에서 공통인 약수를 공약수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육, 육의 약수 우리 누구로 잡았죠? 일, 이, 삼, 육으로 잡았고 구의 약수 구의 약수에 누가 있어? 일, 삼, 구가 있잖아. 그지? 맞습니까? 자, 여기서 둘 다 가지고 있는 약수, 공약수잖아. 그래서 육에도 일이 있고 구에도 일이 있고 육에도 삼이 있고 구에도 삼이 있잖아. 공통으로 둘 다 가지고 있는 약수, 공약수. 즉, 둘 다 나누어 떨어지게 해야 돼. 이 일이라는 애는 육도 나눠 떨어지게 하면서 구도 나눠 떨어지게 하는 거고, 이 삼이라는 친구도 육도 나누어 떨어지게 하면서 구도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요, 공약수는 두 개 이상 자연수 중에서 두 개면 둘 다 나눠 떨어지게 하는 거고, 세 개 자연수의 공약수 물어보면 셋 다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입니다. 아시겠어요? 오케이. 자, 이거 나중에 활용할 때 중요한 개념들입니다. 그리고 최대 공약수, 최대 공약수, 감이 오지. 이 공약수에 지금 누가 있어, 얘들아? 공약수에 육하고 구의 공약수에 누가 있니? 일하고 삼이 있는데 일하고 삼 중에 제일 큰 건 누구다? 삼이다. 그래서 공약수 중에 제일 큰 거, 제일 큰 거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 최대 공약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최대 공약수인 삼의 약수에는 누가 있지, 얘들아? 일하고 삼이 있어. 어? 봐봐. 공약수하고 최대 공약수의 약수랑 뭐하네? 같네. 이거 엄청 중요한 개념입니다. 오케이. 너희 이거 좀 외우듯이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떤 개념이라고 얘들아? 최대 공약수, 두 개 이상 자연수의 최대 공약수의 약수 친구들하고 공약수 친구들하고 뭐하다? 같다. 이게 왜 중요해요? 우리 초등학교 문제 할 때도 많이 썼어. 자, 두 개 이상 자연수의 공약수를 물어보면 그냥 구하려고 하면 다 약수 구해서 공통인 거 잡아주고 굉장히 세월이 흐르죠. 그래서 두 개 이상 자연수의 공약수를 물어보면 걔네들의 최대 공약수를 일단 구하라는 거야. 그런 다음에 걔네의 약수를 구해버리면 어차피 공약수니까 이거를 활용하면 좀 더 빨리 구할 수 있다. 이렇게 됩니다. 되셨나요? 그 다음에 누가 있어요? 서로소. 서로소라는 개념 들어보셨나요? <laughs> 자, 이 서로소 친구는 뭐냐면 그 이하고 삼 봐봐. 이하고 삼. 이는 약수가 일하고 이가 있고 삼의 약수에는 일하고 삼이 있어.
맞지? 그러면 여기서 둘의 공약수 누구밖에 없지? 얘밖에 없지. 얘밖에. 그럼 최대 공약수 당연히 누구야? 일이야. 그래서 서로소는 최대 공약수가 누구? 일인수. 최대 공약수가 뭐? 일인수. 이건 뭐라고 한다? 서로소라고 합니다. 최대 공약수가 서로 일밖에 없네. 최대 공약수가 일인수를 뭐라고 한다? 서로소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시겠어요? 오케이. 자, 우리가 그래가지고 어, 서로소랑 관련해서 선생님이 여기다가 적어볼게. 음, 예를 들어서 팔이라는 수가 있잖아. 팔. 다음 중 팔과 서로소인 수 물어봤단 말이야. 어, 선생님이 여기 사도 적고 육도 적고 구도 적어볼게. 이 중에 팔과 서로소인 수를 물어봤어. 서로소. 어? 누구지? 라고 했을 때 어떻게 찾냐 하면 팔을 소인수 분해하면 이의 몇 제곱이지 얘들아? 세제곱이잖아. 소인수에 이가 있어. 소인수, 소수인 인수라고 앞 시간에 배웠죠. 소인수에 이가 있는데 이 소인수인 이를 가지고 있는 다, 친구들은 서로소 관계가 안 돼. 왜냐하면 일 말고도 약수가 또 이도 적어도 하나 들어간다는 거거든. 그래서 사를 소인수 분해하면 이거고 육은 이거고 구는 이거잖아. 그러면 사하고 육에는 이라는 소인수를 가지기 때문에 팔하고 서로소 곱관계가 된다 안 된다 얘들아? 안 돼요. 하지만 구는 팔에는 소인수가 이지만 구에는 소인수가 삼이잖아. 둘이 공통인 약수, 공약수 일, 최대 공약수는 일밖에 없다. 그래서 팔에 서로 소 하면 여기서 누구다? 구 말하는 겁니다. 되셨나요? 이렇게 우리가 잡아줄 수 있습니다. 됐죠? <laughs> 다음 최대 공약수 구하는 방법이라고 했는데요. 최대 공약수를 이제 구하는 방법을 배워야겠지. 그지? 우리 소인수 분해 배웠잖아. 그지? 소인수 분해랑 나눗셈 이용하는 게 있는데 소인수 분해 이용하는 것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구십이라는 수를 쌤이 이렇게 소인수 분해를 시켰어. 자, 요거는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고요. 얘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칠입니다. 얘네들의 최대 공약수를 물어봤어. 최대 공약수. 최대 공약수. 자, 최대 공약수.
자, 이거의 뜻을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겠지. 약수가 나눠 떨어지게 하는 거고 공약수가 둘 다 나눠 떨어지게 하는 거지. 지금 구십하고 팔십사에서. 최대 공약수는 둘 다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중에서 제일 큰 거야. 알겠니? 그럼 둘 다 나눠 떨어지게 하려면 여기 곱해져 있어야 되잖아. 그지? 자, 여기 이도 있어. 둘 다 이 가지고 있죠? 약수로 또 삼도 가지고 있어. 더 이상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거 없지? 그럼 결국에는 이하고 삼 곱한 거, 이하고 삼 곱한 거, 둘 다 가지고 있는 걸 다 모아, 모아, 모아. 그럼 결국 이하고 삼을 곱한 거 말고는 없잖아. 그래서 최대 공약수는 이렇게 둘 다 공통으로 곱해져 있는 수를 다 모은 거, 이렇게 됩니다. 둘 다 곱해져 있는 수를 다 모은 거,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 소인수분해 형태에서 보시면 여기는 봐봐. 거듭제곱 지수를 봐야 돼. 얘는 이를 한 번 곱한 거고 얘는 이를 두 번 곱한 거거든. 근데 둘 다 공통으로 갖고 있어야 되니까 한 번 곱한 거 따라가야 돼. 지수 작은 거 따라가야 돼. 자, 여기는 삼을 두 번 곱했고 여기는 삼을 한 번 곱했어. 그래서 어디 곱한 거? 한 번, 한 번. 왜냐하면 둘 다 공통으로 곱해져 있어야 되니까 지수 작은 거 따라가야 돼. 얘 오는 구십에는 약수지만 팔십사의 약수는 안 되니까 곱하면 안 되고 칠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요 일은 생략하는데 이렇게 육이 최대 공약수가 됩니다. 아시겠어요? 자, 세 개짜리 자연수로 한번 들어가 볼게. 얘가 이의 세제곱, 삼의 제곱 곱하기 오고요. B는요, 이 곱하기 삼의 세제곱 곱하기 칠이고요. C라는 자연수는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칠의 제곱이래. 자, 이렇게 해놓고 얘네들의 최대 공약수를 구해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최대 공약수. 쌤이 일부러 많이 적고 있어. 왠지 아냐? 너희가 이름을 이상하게 부르더라고. 무슨 최대 공배수, 뭐 최소 공약수, 아우. 최대 공약수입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 보시면 A, B, C가 있잖아. 그지? 여기서 이제 최대 공약수 셋 다 나눠 떨어지게 하는 수 중에서 제일 큰 걸 잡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약수들이 돼야 되고 전부 다 똑같이 있어야 돼. 얘는 이를 세 번, 얘는 한 번, 얘는 두 번 곱한 거니까 셋 다 들고 있어야 되니까 공통인 거는 이 한 번, 지수 작은 거 따라가야 됩니다.
얘는 삼이 두 번, 세 번, 두 번이니까 작은 거 두 번 따라가야 되고, 이 오는 A에만 약수고 칠하고 얘는 칠의 제곱인데 B에만 약수고 칠의 제곱 C에만 약수. 그러면 칠의 일 제곱 넣을까요? 안 되지. A에 없잖아. 그지? 그죠? 오도 당연히 안 되죠. A에만 있잖아. 그래서 얘네들이 답이 됩니다. 이, 구, 십팔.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자, 이걸 가지고 우리가 나눗셈으로 넘어가 볼게. 자, 나눗셈 구십하고 팔십사가 있는데, 어, 구십, 팔십사에다가 한 개 더 넣어볼까? 뭐 넣어볼까, 얘들아? 이십 넣어볼까? 세 개짜리로 바로 들어갈게요. 자, 요거 어떻게 하는 거라고요? 공약수 셋 다 나눠 떨어지게 해야 돼. 셋 다 나눠 떨어지게 해야 되고, 그 중에 제일 큰 거니까 셋 다 나눠 떨어지게 하는 거 다 찾아야 된다 이겁니다, 지금. 자, 여기 보세요. 누구로 나눌까? 어, 여기서 이 해볼까? 이. 잠시만요. 이거를 구십이로 좀 바꾸자. 자, 이로 나눠볼게. 그럼 이거 이, 사, 팔, 이, 육, 십이고 이, 사, 팔, 이는 사고, 맞죠? 일은 이, 십입니다. 또 누구로 나눌 수 있어요? 이. 이는 사, 이, 삼은 육이고 이는 사, 일은 이, 이, 오, 십입니다. 이제 셋 다 똑같이 나눠 떨어지게 하는 거 없거든. 그래서 셋 다 나눠 떨어지게 하는 수가 공약수인데 제일 큰 거니까 셋 다 나눠 떨어지게 하는 거를 끝까지 해서 구하라 이거고요. 이제 여기서 최대 공약수는 얘네 곱한 거. 얘네 곱한 게 최대 공약수입니다. 그래서 얼마다? 이 곱하기 이 얼마다? 사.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할게요. 빠이빠이.